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부터는 어, 보조 라켓을 활용해서 수비 연습, 디펜스 훈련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디펜스 연습은 일단 초보자분들은 라켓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중급반, 즉 이 년 이상, 삼 년 이렇게 오래 치신 분들은 보조 라켓을 활용해서 수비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즉 악력, 손의 힘을 강하게 키우고 또는 스윙 자체를 짧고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수비 연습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동호인분들은 쉽게 라켓 헤드 커버를 씌워서 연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헤드 커버를 잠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헤드 커버를 씌워서 하고요. 또는 제가 들고 있는 이 라켓은 최근에 나온 보조 훈련용 라켓, 즉 수비 연습, 공격 연습을 하는 전형적인 연습 훈련 라켓입니다. 헤드의 무게는 동일하고 헤드의 손잡이 무게를 굉장히 무겁게 해서 손을 강하게 하는 이와 같은 훈련용 라켓이 최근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연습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드 커버를 씌워서 연습하는 방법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기 팀장님 넘어가시고요. 자, 셔틀을 던져서 연습하는 발 동작, 준비하는 동작. 자, 이렇게 제자리에서 자, 하나, 둘, 둘. 저와 같이 셔틀을 올리는 방법이 있고요. 됐습니다. 셔틀 치우고. 자, 이번에는 셔틀 없이 혼자 스윙을 하는 동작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결국은 스윙은 여러분들이 게임에서 바로 사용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라켓을 들고 저렇게 스텝과 동작 연습을 해야만 어, 실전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발 동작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같이 오른발과 왼발이 셔틀을 타고 하는 즉시 같이 움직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저와 같이 오른발이 나오기도 하고 왼발이 앞으로 옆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왼쪽으로 짧게 이동하는 셔틀은 저와 같이 왼발을 이동해서 치고 또 앞에 짧게 떨어지는 경우 오른발이 전진하는 경우 저와 같이 연습을 하게 됩니다. 저와 같이 수비 연습은 네트 위쪽 또는 앞쪽, 아래쪽 다양하게 스윙을 해서 연습을 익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보조 라켓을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조 라켓은 굉장히 무겁습니다. 테니스 라켓이나 스코어 라켓, 스쿼시 라켓보다 무거운 이와 같은 라켓을 통해서 훈련을 하게 되면 손의 힘이 강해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저와 같이 가벼운 연습. 둘, 셋, 하나, 둘. 저와 같이 수비를 연습해야 여러분들이 게임에서 가볍고 간단하게 상대의 공격을 받아 올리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 포핸드 쪽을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는 백핸드 동작을 보셨습니다. 하나, 둘, 오른발, 왼발 같이 움직이는 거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발 나가면서 타구하고 뒤로 가볍게 물러나게 되죠. 하나, 둘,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오케이. 자, 우리 그 이상기 부장님이 지금 무거운 라켓을 사용해서 얼마나 힘이 든지 호흡을 곤란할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자, 저와 같은 라켓의 무게를 여러분들이 느껴보고 싶으면 저희 아카데미에서 수비 훈련을 받든지 아니면 방문을 해주시면 실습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수비 연습은 오른쪽과 왼쪽을 구분해서 연습을 하고 저와 같이 셔틀 없이 혼자서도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오른발 나가고 왼발이 왼쪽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자, 왼발 이동, 왼발 옆으로, 왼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저와 같이 동작이 되고 나면 좌우로 공을 던져주고 받아 올리는 연습을 다시 하게 됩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 왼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공이 깊숙이 떨어졌을 때는 오른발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왼쪽으로 가까운 거리에 떨어졌을 때는 오른발이 나가는 것보다 왼발을 옆으로 살짝 몸의 중심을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래야 타구를 정확하게 하게 됩니다. 둘, 저렇게 자연스럽게 셔틀의 위치에 따라서 발이 이동하는 습관적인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헤드 커버를 씌우고 이준희 팀장님의 오른쪽 포핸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포핸드 스윙이 어려운 이유는 라켓 잡은 쪽 팔이 길기 때문에 오른쪽이 길어서 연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특히 포핸드는 앞쪽에서 타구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렇게 툭, 툭. 이게 중요한 것은 손목 스냅, 라켓의 길이 조절, 팔꿈치를 미리 피는 게 아니라 접었다가 나오면서 타구하는 이런 동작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같이. 자, 이렇게 백핸드가 포핸드가 되고 나면 좌우로 섞어서 하게 됩니다. 자, 오른쪽 왼쪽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셋. 좌우로 저와 같이. 자, 왼발 나오면서 해보시면 길게 갔을 때 왼발, 왼발.
저와 같이 좌우로 자연스럽게 수비가 가능한, 이동이 가능한 이런 훈련을 많이 해야만 게임에서 라켓 스윙이 간단하게, 간단하게 스윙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저와 같이 보조 훈련, 즉 보조 라켓을 사용하고 나면 힘이 강해지고 여러분들의 스윙이 간단해져요. 즉 상대가 드롭이나 스매시를 했을 때 내가 스윙 동작이 크면 클수록 상대는 유리해지고 또는 내가 다음 동작이 늦어지게 됩니다. 상대의 스매시를 최대한 짧고 빠르게 끊어칠 수 있는 이와 같은 스윙을 위해서 손의 힘, 악력을 키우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짧게 스윙하는 동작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실전에 사용하는 라켓 가지고 짧게 스윙하는 동작. 저와 같이 라켓을 갖다 대기만 하지요. 오케이, 스톱. 자, 멈추고 그대로. 자, 이번에는 잘못된 동작. 동호인분들이 스윙을 크게 하는 동작. 저와 같이 라켓 헤드가 나오거나 팔이 머리 위로 저렇게 크게 올라가는 경우는 잘못된 스윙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동작 절대 좋지 않습니다. 자, 짧게 백핸드로 끊어보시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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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저렇게 끊어서, 저렇게 끊어서 해야만 가능합니다. 자, 포핸드 쪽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짧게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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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오케이. 자, 다음에는 스윙 동작으로 포핸드 잘못된 동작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셔틀 없이 잘못된 동작. 자, 저런 동작이 잘못된 동작입니다. 자, 저와 같이 동작이 이상하게 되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끊어쳐야 합니다. 자, 제대로 된 동작. 자, 준비. 자, 훅, 훅, 저렇게 짧게 간단하게 쳐야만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수비의 보조 훈련, 보조 라켓을 사용한 훈련 방법들은 평상시 여러분들이 클럽이나 또는 코트에서 자주 연습을 해서 익혀두시면 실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과 같은 연습을 통해서 수비에 자신감도 가지시고 게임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촬영을 함께 해주신 우리 아카데미의 이상기 부장님, 이준희 팀장님을 같이 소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